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인자가 임할 때는 노아 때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이 올 때가 노아 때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세요. 노아 때의 이 시기가 열려야지 주님의 재림의 시기가 열린다는 것입니다. 창세기의 비밀을 열어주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이렇게 칠 일, 칠 일부터라고 한 것은 여기서 칠 일, 창세기의 비밀 가운데 이 칠 일부터라고 한 것은 마지막 때에 지금 추수의 이 비밀을 열어주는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. 지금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열어주는 이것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계시록이 열리는 것이고 다니엘이 열리는 것입니다. 이것이 열려야 노아의 때가 열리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제 그 안에는 다니엘의 칠십일 회와 또 칠 년 한 일에 또는 계시록의 일곱 나팔 이 재앙 시기가 이것은 다 이 안식년과 희년과 그때와 연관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는 안식년과 희년의 시간표대로 이루신다는 그 비밀을 지금 말씀을 하는 겁니다. 창세기의 육 장에서 넷째 날에 하늘의 비밀의 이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통하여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. 아브라함과의 이 횃불 언약, 할례 언약을 또 성취하는 것에도 이 언약을 이루시는 이 과정에서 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은 칠 일이 지나면 사십 일간 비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칠 일이 지나면 풍년, 칠 년 풍년 기간, 이 살찐 암소, 바로의 꿈 요셉, 요셉이 풀어준 것을 말합니다. 살찐 암소와 좋은 이삭을 나타내는 시기가 칠 년 풍년 기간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지나고 나면은 칠 년 흉년 기간이 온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사십 주의 비가 온다는 것입니다. 칠 년 흉년 기간에 사십 주에 지금이 칠 년 흉년 기간 중에 흉년 기간입니다. 흉년 전 삼 년 반입니다. 천이백육십 일이 이 기간이며 이 시간이 구원과 심판의 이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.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시는 이 시기입니다. 그래서 알곡 추수 또 이 쭉정이 이 시기이기 때문에 이것이 마지막 때 중에 마지막 구원과 심판의 이 시기입니다. 그래서 사십 주가 비가 오는 시기가 지금입니다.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이 되면은 이 구원과 또 이 심판이 딱 정해지는 이 시기입니다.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때를 아는 것이 가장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고 이 때를 알려주는 것입니다. 준비하라고. 네, 그래서 요것이 이제 구원이, 구원과 심판이 끝나는 이 시기이므로 가장 중요한 이 시기를